나는 일어났는데 남창희랑 안고 있었던 적이 있다. 나는 어느 날 고개를 돌리다 남창희랑 키스한 적이 있다. 현아의 목요일 밤 익스클루시브 하이퀄리티 프리미엄 어반 원앤온리 뮤직 토크쇼! 짝사랑장인 하이퍼리얼리즘 이별 서사의 주인공이죠. 발라더 듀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지금 어디야? 내가 데리러 갈게.
예전처럼 집에 널 데려다 줄게.
나는 지금 취해서 그냥 전화를 걸었어. 보고 싶다
미치게 네가 또 보고
싶다. 네.
아, 오늘 저는 이제 햄버거다 보니까 일단 이거 좀 벗을게요.
우리 정식으로 인사해도 돼요?
네.
우리 인사법이 있어가지고.
아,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이별
그리고 추억을 이야기하는 두 사람 조남지대입니다.
조남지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축하 선물로 몇 가지 선물을 가져왔어요.
네.
네. 제가 하고 있는 제 브랜드.
아, 브랜드.
네, 아모프레. 핑크 색깔 모자와 남창희 씨와 커플로 입을 수 있는 똑같은 티를.
그럼 커플티로 갈아입고 오면 안 되나요?
아, 그래요? 네. 후회.
오늘 또 이렇게 저는 사실 이 두 분이 어떻게 남양주까지 또 시간을 내서 조목밤에 이렇게 나와주셨는지 그 계기를 알고 싶어요.
조남지대라는 이 두 사람이 한 번쯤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 조현아 씨를 만나서 음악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네. 사실 우리는 좀 음악에 대해서 진지한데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잡으면 좋을지를.
그럼 첫 번째로 목소리를 조금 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지금 말하는 건데 여기에 그 색깔을 좀 맞춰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당연하지, 맞추지.
예, 지금 조금만 줄여봐요.
그럼 맞춰요?
예, 조금만.
제가 이게 잘 안 되는데.
아, 꼬꼬무인 줄 알았어 방금.
제가
<laughs> 제가.
조현아 씨 만나서
아, 원래대로 해주세요 그냥.
제가 이제 조현아 씨 만나서 조남지대의 어떤 다양한 이야기들 함께.
아, 정말 진짜 제가 오늘 조남지대를 만나서 조남지대에게 오늘 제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전수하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아, 진짜? 아, 어쩔 수 없지.
일단 저희가 또 두 분이 오신다고 하니까 PP를 이렇게
예. 네.
아,
1년 내내 해풍을 맞고 자란 덴마크 프리미엄 메가 100%예요.
맞아요.
그래서 두 번을 숙성했어. 아니 어떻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숙성할 수가 있어? 그래서 부드러워.
부드럽죠.
근데 어떨 것 같아요?
강렬하죠.
그래서 어때요? 결국엔 완벽한 밸런스를 이뤄내죠.
아우, my God.
이 황금빛 컬러의 엠버병을 봐주세요. 이게 바로 손석구맥주.
와, 손석구 씨다, 맞아.
모델이 손석구 씨예요.
와, good이지, good이야.
켈리.
성대모사 되나요, 손석구 씨?
약간 손석구 씨의 그 느낌 있죠? 그 옛날에 그 나의 방일지에서의 그 추앙이 뭔데? 아, 이거 있어요. 예, 있어요. 예.
이게 또 켈리 이거 병당인데 너무
귀엽다.
귀엽다.
귀엽잖아요, 이거 진짜.
오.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게 또 거품이 찰 수 있으니까 약간 기울여줘야 되는 거 아시죠?
네. 근데 또 너무 천천히 따르면 안 되고 여기서 쑥 올려야 돼.
그래서 올라가요, 그죠?
쑥.
근데 또
스피드 싹 올려야 돼요.
아, 딱 좋아요.
지금 원샷 그러면.
자, 그러면 화이팅 대신에 하이트 하면서 마실게요. 그래서 PPL 해주셨으니까. 켈리, 켈리, 화이트!
켈리 켈리 하이트! 와, 근데 부드러우면서 강렬한 탄산. 반전 라거.
완전 반전 라거다. 진짜. 맛있다. 근데 켈리 진짜 맛있다.
아, 켈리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
제작하면서 먹어도 되죠?
아, 그럼 되죠. 오빠, 냉채 족발 좀 드세요.
화이팅 칠발 먹어야지.
오빠가 너무 안 드시니까.
제로.
요거는 딱 보니까 겉절이네.
그렇지. 나 겉절이 진짜 좋아해.
겉절이는 봄동으로 하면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지. 음식 쪽 되게 좋아하는구나.
아, 저는 완전 잘하죠.
나는 이건 뭐 완전 뭐 오버일 수도 있지만 그냥 제철 음식 먹는 거 너무 좋아해.
제철 음식.
충북 제천 음식 말고 제천도 음식이 맛있는데 발음이 지금 딕션이 좀 무너졌어.
방금 제천이라고 그랬던 건.
딕션이.
요즘에는 이제 봄이니까 이제 도다리.
그치. 새조개도 좋아한다. 나 새조개 잡아서 먹어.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사족은 너무 비싸 근데.
비싸다. 중요한 날에 한 번씩. 우리 한번 먹었잖아 그때.
맞아, 맞아.
아, 나 커플 사이에 낀 느낌이야. 나도 여친 불러줘. <laughs> 창희 오빠도 요리를 하나?
어우, 나 요리 좋아하죠.
아, 근데 진짜 잘해요 음식을.
편하게 안 돼.
그래서 예전에 같이 살 때는 창희 형 오늘은 닭볶음탕. 그럼 네 창희가. <laughs> 왜?
야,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런 거 하지 마. 야, 너 뭐 스타 되겠다고 나를 왜 그렇게 팔아먹어.
예전에 실제로 조세호 씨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제가 난 진짜 남창희 같은 스타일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성격이. 그래서 저는 남창희 같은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라고 했는데 기사에 조세호 이상형 남창희.
이 남창희 같은 사람과 결혼하고파.
5분 뒤에 석천이 형 전화 왔잖아. 야, 너네 무슨 일이야?
미친 것 같아. 아, 근데 나 진짜 이거 갈아입고 와도 돼요?
아니, 근데 걔네 미안하니까 뭐 굳이 뭐.
아니, 나 사실은 더워요.
아, 진짜? 사실은 뭐 우리 노래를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난 저거 너무 좋던데.
그래서 천천히 이걸 잘 쌓아서 목표는 올해 말에 이제 자그마한 소극장에서 우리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어요.
아, 너무 좋다. 그 소망 이룰 수 있어요.
현아랑 노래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근데 사실 짱이지.
아니, 나 진짜 우리 널 사랑하지 않아 진짜 좋아하거든.
나는
그래서 원곡 우리 현아랑 같이 부른다면 진짜 어떤 느낌이 있을까라는 약간 그런 궁금증이 있긴 해.
Let's go!
오케이, let's go!
진짜?
좋잖아.
조남 자카파.
무슨 말을 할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널 사랑하지 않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맘 아프지가 않아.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라는 말도 하고 싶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대단히 반갑습니다. 조남 작가파.
뭐 대단히 반가워.
아, 고맙습니다. 나는 사실 와, 아 진짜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사실은 조남지대 준비를 할 때도 혹시나 본업을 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이 친구들이 노래로 장난치려는 거 아닐까?
응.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까 봐 걱정을 했어요.
난 그렇게 절대 생각 안 해.
약간 그게 있어. 걱정을 많이 해.
약간 착한 사람 증후군이 있어서 누군가가 나를 나쁘게 보면 어떡하지에 대한 그런 생각을 좀 해요.
근데 나는 세호 오빠가 되게 많은 것을 신경 쓰고 있구나라는 것이 되게 얼굴에 보일 때가 있어.
아, 그래.
응. 그래서 보면은 세호 오빠는 타인한테 피해주는 것도 싫어하고 혹여나 시청자들이 불편한 것도 싫어하고 그냥 신경 쓴 게 너무 많으니까 집에 가면 그런 곳에 완전히 그냥 감성으로 이렇게 다 치유를 하는 거지.
그치. 그런 것 같아. 내가 그래서 막 시간을 돌이켜봤을 때 내가 가장 힘들 때 누가 옆에 있었나? 하면은 사실은 얘거든. 그러니까 이건 좀 약간 진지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안 할게.
진짜 얘기를 여러 번 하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니야, 오빠 진작에 들어. 오빠가 이런 거 회피하네.
얘가 약간 그런 거를 좀 듣기 부끄러워하는데 예전에 한번 여자친구랑 헤어진 적이 있었다.
싫어해.
유독 조금 너무 힘들어서 전화를 했지. 창희야, 내가 오늘은 좀 많이 힘드네. 그랬더니 야, 끊어. 하더니 바로 오더라고.
그때 오빠는 왜 바로 출발을 했어?
술이나 마시려고. <laughs>
아, 오빠 이런 건 얘기를 못하네, 부끄럽게 막.
내가 봤을 때는 뭐 술 마시려고 라고 표현을 한 거지 사실은 나 걱정돼서 마신 거거든.
뭐 얘가 혼자 힘들어할까 봐 가잖아. 야, 너 괜찮냐? 그래서 마셨어. 한 잔 마셨더니 아, 나 들어가 잘게 이러더라고. <laughs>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별을 하면 잠이 안 오거든?
사람이냐?
남창희가 오니까 잠이 오는 거야.
원래 이게 연인들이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잘 자고 뭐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럼 같이 침대를 써요? <laughs> 내가 가져올 게 있어.
뭐야?
뭘?
뭐가 있어?
자,
어? 뭐야? 오케이.
진실 게임 갑니다. 나는 남창희와 한 침대에서 자본 적이 있다. 나는 일어났는데 남창희랑 안고 있었던 적이 있다. 나는 어느 날 고개를 돌리다 남창희랑 키스한 적이 있다.
옆에서는 많이 잤어요.
네, 좋습니다.
옆에서 많이 잤어요.
추인담이에요. 나는 조세호랑 결혼하고 싶다.
어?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조세호가 갑자기 전화해서 지금 당장 2억 5천이 필요해.
네. 네.
빌려줄 수 있다.
빌려줄 수 있다.
우리는 뭐
2억 5천. 크대 근데.
아, 좀 커요?
예, 좀 커요.
생각보다.
지금도 빌려줄 수 있는데 돈이 없어요. 일단은.
2억 6천인데 2억 5천 가능하다?
저는 그건 가능해요. 2억 6천이 있다면.
예전에 한번 아, 근데 켈리 맛있네 라고 좋아해.
되게 좋은 사이다.
난 무조건 라거야. 에일보다는 무조건 라거야.
아, 오빠.
아, 좋다.
소리 좀 안 낼 수 없어요? <laughs>
아, 미안해. 좀 거슬렸지? 안 내고 먹을 수 있어. 근데 그거 신경을 되게 써야 돼.
해봐.
에이, 뭐 하는 거야?
나 안 내고 먹은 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시 할 수 있는데?
자, 두 번째 도전. 이거 실패하면 원샷이야.
그래.
시작.
안 돼.
허언증이야?
됐는데 안 돼.
이게 습관이 무서운 거야. 저는 보쌈과 김치를 이렇게 해서
갑자기? <laughs> 갑자기 자기 보쌈 먹는 방법을.
주목받으려고!
아, 정말.
주목받으려고!
정말 지겹다 지겨워. 평생 너만 주목받고 살아라.
나 입이 작아.
야, 휘성처럼 먹었네.
아, 맛있다. 추앙이 뭔데?
<laughs> 출항 갈 거.
출항이 뭐냐면 배 나가는 거.
야, 이 병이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다른 맥주가 달라.
아, 무슨 이 시간에 레슨을 해. 시간이 몇 시인데.
아니, 보컬 레슨 살짝은 뭐야?
아니, 이게 문제인 게 다 하려고 하지 마요.
적당히 잘라서.
아, 이렇게 취한 사람들한테.
나는 세호 오빠 노래 듣고 싶다.
오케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은 김현식 선배님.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지금 너무 과다해.
아, 그치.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아, 강약을.
그치.
아, 멋있다. 아.
나의 모든 사랑이.
자, 목 잡지 말고 오빠 손가락 중심 잡으세요. 이렇게 중심을 잡아.
아, 중심을.
그렇지. 이러고 불러요. 자, 시작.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자, 좀만 숙입시다.
근데 확실히 진짜 힘이 쭉 빠지네.
시작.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그렇죠.
와.
있어?
그러니까 너가 그 과다한 게 없어졌다.
잠깐만, 창희 씨, 너 옷 좀 입고 부르게.
아, 옷은 또 입어야 돼요?
조세호가 부릅니다. Desperado.
Desperado.
Desperado, why don't you come to your senses? You've been out riding fences for so long now. Don't you tell the queen of diamonds, boy, she beat you is ever. You're king of hearts, always your best bet.
아.
Now since to me suffices, heavy laid upon your table, but you only want the ones you can get before it's too lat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인권 선생님도 생각나고 임재범 선배님도 생각나고.
임재범 씨도 생각나고.
그러니까 이 노래가 제가 좋아하는 팝송 중에 하나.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 무법자요. 그러니까 무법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혼자 방황하잖아. 방황하지 마세요. 그대의 울타리 안에서 사람들과 즐기세요. 위로해주는 노래.
자, 고민을 일단 얘기해볼게요. 남창희 오빠의 고민.
내 고민은 사람들의 자꾸 이렇게 눈치를 많이 봐.
눈치를 본다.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보는 스타일이라가지고 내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어떻게 하면 탈피할 수 있을까?
나 없음. 와, 이건 진짜 고민이다.
이거 나 진짜 고민이야.
창희는 내 사람을 잘 챙겨. 내가 그걸 많이 배웠어. 나는 사실 욕심이 많아서 돈도 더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잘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나도 좀 알았으면 좋겠고 거기에 내가 꼈으면 좋겠고 막 이런 스타일이라면 창희는 세호야 나는 이미 너를 알아서 충분한데 뭘 또 아니 라는 스타일인 거지. 그래서 지금은 너무 잘 맞아. 내가 누구 만날래? 아, 난 좀 집에서 쉬고 싶은데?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잘 맞지.
어떻게 보면 오빠의 스타일은 선명하지 않고 뭔가 두루뭉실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유하고. 근데 되게 선명한 사람이야.
내가 맞죠. 그런 느낌이긴 하지. 내가 그래서 너한테 그런 거였지 사실은.
그런 게
근데 그걸 못하니까 내가 이제 좀 병도 걸리고 이랬잖아. 그래서
야, 누가 들으면
왜?
아니 그때는 나 사실 먹고 살기 힘드니까.
무슨 병에 걸렸는데?
얘? 무슨 피부병 걸렸어.
<laughs> 아, 면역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내가 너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얘가 그 피부병 걸렸다? 그래서 내가 자기 관리도 똑바로 안 하면서
여기는 완전히 강경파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걸렸어. <laughs>
맞아. 네가 걸렸어. 얘가 걸렸어. 얘가 걸렸어.
정확히.
다음에 다 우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 서로 각자가 생각하는 좋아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럼 고민은 둘 다 보니까 나는 누굴까야.
또. 아, 맞아, 맞아. 태어난 것 중에 이유가 행복하려고 하잖아.
자, 행복. 오빠가 생각하는 행복은?
그러니까 나는 사실 그래. 그냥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함께 있는 거 정도가 딱 행복이야.
오빠는 행복의 어떤 의미가 뭐예요?
요즘 들어서 나의 행복은 내일도 오늘 같은 하루가 시작됐으면 좋겠어. 나 오늘 행복하거든? 그럼 내일도 오늘 같은 하루가 생긴다면 행복하면 좋겠어.
그럼 행복하잖아. 어디가? 노래 바로 나왔어? 노래가 나와?
근데 난 이 말이 좋았어. 오빠 나는 내일도 오늘 같은 하루였으면 좋겠다는 그 욕심 없는 말이 좋았어.
어, 진짜. 그냥 나는 뭐 이런 거 쓰면 그냥 내가 하고 있는 하나하나에서 뭐 아침에 커피를 내리고 뭐 이거 너무 좀 진부한가?
아니, 오빠 평범한 일상에 나는 너무 좋은 거야.
칼망 일상. 그렇지.
평범한 일상의 반복 그게 나의 행복인 걸.
와.
아, 좋다.
야, 현아 진짜 넌 정말 예술가는 난 너무 좋아. 멋있다.
너 여기 좀만 있어. 나 가서 족발 좀.
족발 넣어줄 수 있어 거기 확실히 거기다. 가사에?
장난이야.
좋겠지만 거기다가 코러스 족발을 썼네.
자, 편하게 불러봐. 자, 창희 오빠 노래 잘하니까 오빠 먼저 해봐.
오케이 오케이.
내일도 오늘 같은 하루 더 바랄 게 없는 순간
평범한 일상의 반복, 그게 나의 행복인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좋겠지만
마음대로 족발
난 지금도 행복한 걸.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두루루야.
뚜루루루 뚜루루루
계속해. 계속해줘.
뚜루루루 뚜루루루. 난 지금도 행복해.
행복해.
하나야, 미쳤다 진짜.
우리는 그냥 모르겠어. 그냥 우리 둘을 통해서 사람들이 즐거웠으면 좋겠어. 그건 진짜야.
근데 오늘 그걸 했어.
아, 했어.
오늘도.
오늘도 내일이 오늘 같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또 계속 우리는 웃기고 싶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Everyday is Thursday 외치고 퇴근할 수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Everyday is
쎄쎄
난 지금도 행복해.
행복해.